여러분께서는 커피를 좋아하시나요? 하루에 몇 잔 정도 드실까요? 그러면 혹시 일반 커피숍에서 판매하는 커피를 드시나요? 아니면 믹스커피를 선호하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커피를 아주 즐겨하는 편은 아니지만 기존의 믹스커피에 대해 굉장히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두 가지 문제점을 이야기하는데요. 그게 바로 첫 번째가 프림 이야기입니다. 프림을 보통 포화지방산으로 알고 계시는데요. 포화지방산은 우리 몸에 나쁘고 불포화지방산은 우리 몸에 좋다는 인식 때문에 믹스커피가 안 좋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일단 믹스커피 안에 들어가 있는 프림은 포화지방산이지만 야자유로 만듭니다. 보통 식물성 크림이라고 이야기하죠. 야자를 까보면 아래 하얗게 들어있는 게 있는데 이게 바로 야자유이고 포화지방산입니다. 이것이 커피를 부드럽고 고소한 맛을 내주게 합니다. 그래서 우유 대신에 이것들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이 안에 들어있는 포화지방산은 단쇄지방산이라고도 하는데 그 길이가 짧습니다. 보통 지방산이라고 하면 스무 개 이상 되는 거를 지방산이라고 일반적으로 얘기하는데 야자유에 들어가 있는 지방산의 경우에는 두 개 내지는 세 개밖에 안 될 정도로 짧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 흡수도 잘 되고 몸의 구석구석으로 잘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포화지방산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고 포화지방산인데도 불구하고 콜레스테롤하고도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보통 이제 포화지방산을 많이 먹으면 콜레스테롤이 올라갈 확률이 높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하는데 믹스커피 안에 들어있는 포화지방산은 우리가 알고 있는 포화지방산하고 전혀 다르다는 거죠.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야자 혹은 코코넛 밀크 이렇게 쳐보시면 그 기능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나오는데요. 실제로 상처를 치료하기도 하고 염증 수치를 가라앉히는 역할도 합니다. 심지어 다이어트에도 활용을 하고 있는 게 바로 야자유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믹스커피에 들어있는 프림이 몸에 나쁘다고 하는 건 이거는 일부 아주 특이한 경우를 가지고 과장해서 얘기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얘기하는 게 설탕이 있기 때문에 기피하는 경우인데요. 또 단순당이 들어있어서 혈당을 금방 높인다라고 얘기하는데 그 안에 들어있는 설탕의 양이 그렇게 많은 양은 아닙니다. 실제로 한 오 그램 정도에서 육 그램 정도가 들어있는데요. 이것은 밥 한두 숟갈 정도의 양밖에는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믹스커피는 칼로리가 높다, 이렇게 많이들 알려져 있는데 실제로 칼로리가 오십 칼로리밖에 안 나옵니다. 우유 한 잔이 몇 칼로리인지 아시나요? 이백 칼로리입니다. 우유 한 잔은 이백 칼로리인데 건강에 좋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믹스커피는 오십 칼로리밖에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거 먹으면 살찐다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반대의 입장에서 이야기해보자면 이런 이야기가 분명히 있긴 합니다. 예를 들어 믹스커피를 끊고 나서 다이어트에 성공했다든지 믹스커피를 끊고 나서 몸이 건강해졌다는 이야기들이죠. 하지만 대부분의 그 이유는 믹스커피의 당을 끊었기 때문에 다른 당들도 본인이 의도적으로 줄여서 그런 현상이 일어난 거지 단순히 믹스커피 한 잔 가지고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건 아니라는 거죠. 믹스커피 한두 잔은 살이 쪘다거나 빠졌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을 정도의 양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믹스커피는 몇 잔 정도 마셔야 될까요? 이것은 사람에 따라 또는 환경에 따라 조금씩 달라질 수는 있지만 일반적으로 하루에 두 잔 정도는 누구나 마셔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의 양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보통 커피 한 잔 마셨을 때 우리가 기분이 좋아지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당이 들어있기도 하고 카페인이 들어있기도 하기 때문에 도파민 수치가 일시적으로 높아져서 행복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커피를 언제 많이 먹는지 생각해보자면 식사 후에 달달한 커피 한 잔을 많이들 먹게 되는데 이럴 경우에는 소화를 돕는 작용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위에 부담을 주지 않을 수 있도록 관리하는데도 오히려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도 분명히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일부 또 커피를 마시면 뼈가 삭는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것은 비단 믹스커피만 그런 게 아니라 아메리카노를 마셔도 그런 효과가 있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커피 속에 들어있는 카페인을 주의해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조언하고 있습니다. 커피 속 카페인이 체내의 칼슘 흡수를 방해하면서 뼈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이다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이것은 하루에 많은 양의 커피를 마실 경우에 그럴 수 있다라는 소견이기 때문에 하루에 한두 잔은 전혀 건강에 지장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믹스커피에 대한 잘못된 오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기호에 따라서 드시게 되면 소화를 돕는 작용도 하고 기분을 업해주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용한 정보들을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큰 힘이 됩니다.